할렐루야. 오늘은 삼월 마지막 주일이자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인 삼월 삼십일 주일입니다. 삼월 한 달 동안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사순절 네 번째 주일 예배 영과 진리로 드리시고 치유와 감동과 축복을 충만히 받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사순절 네 번째 주일 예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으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 이러한 제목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빌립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이십 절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십일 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 빌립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간절한 소망과 기대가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기대는 영어로 expecting이고 소망은 hoping이라고 하겠습니다. 모두가 현재 진행형입니다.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현재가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기대는 인간적인 생각에서 출발하는 바램을 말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소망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바라보는 미래적 표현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간절하다 이 말씀은 온전히 사로잡고 있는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기대와 소망 때문에 다른 것은 일체 생각할 수 없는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사도 바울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부끄럽지 아니하노니, 부끄럽지 아니하노라, 이러한 고백입니다. 바울은 누구 앞에 내어놓아도 부끄럽지 아니한 존재가 되는 것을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라고 하는 이 말은 복음과 그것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부끄러워하지 않는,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소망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맡은 사명과 사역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부여된 거룩한 사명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사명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난 것입니다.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서 결산할 때에 하나님 보시기에 또한 결코 부끄러운 일 당하지 않도록 사는 것이 우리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아니하는 이러한 간절한 기대와 소망 속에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노라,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온전히 담대하노라. 온전히 담대하노라. 이십 절 말씀입니다. 바울의 기대와 소망은 오로지 그리스도께 맞춰져 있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살든지 죽든지 자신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존귀하게 되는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존귀하게 되는 것이라고 바울은 누구에게나 담대했습니다. 옥중에서도 감옥에서도 담대하여서 찬송과 기도를 통해서 전도를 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온전히 담대한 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마틴 루터의 담대한 것이 담대함이 종교개혁을 할 수가 있었고 또한 시를 쓰면서 곡을 붙임으로 인하여서 찬송이 되었는데 바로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을 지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온전히 담대한 이 믿음과 소망 속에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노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노라. 바울처럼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이러한 심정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는 것을 언제나 확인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내 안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사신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라고 하는 이런 고백 속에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낮아지고 죽는 일이 있어도 그리스도 이름이 드러나고 그리스도, 그리스도만 높임을 받는다 하면은 그렇게 살겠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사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처럼 우리 속에 그리스도가 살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에 생명의 주인은 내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내 모든 것의 주인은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셨습니다. 너희 안에 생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즉 하나님 우리에게 소원을 심어주시고 그 소원을 이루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소원을 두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소원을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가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리고 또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의 어려운 세대 가운데서 여러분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무엇입니까? 의식주 같은 세속적인 소원이 아니라 바울과 같은 영적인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변함없이 예수님을 사랑하여서 무슨 일에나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사시고요. 항상 담대하게 살기를 원하시고 사나 죽으나 내 안에 예수님만 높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간절한 기대와 소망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바로 여러분의 삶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리고 또한 많은 불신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저희들의 마음판에 새기고 말씀과 삶이 일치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사도 바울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우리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되게 하옵소서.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게 하시고 담대한 삶을 살게 하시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이러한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